안녕하세요, 뜀표티비입니다. 오늘은 경산에 위치한 이금애 잔치국수에 왔습니다. 리뷰는 양이 많고 맛있다는 평이 대부분입니다. 생활의 달인에도 나왔을 정도로 유명한 집이네요. 대기실도 따로 있는 모습이고요. 자, 방송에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방송 나왔으면 꽤 시간은 지났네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판의 모습이고요. 금액을 보면 저렴하지 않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 양을 보시면 저렴하구나 생각이 들 겁니다. 홀과 주방의 모습이고요. 지금 이런 시간이어서 그런지 그렇게 바쁘지는 않네요. 김치는 취향에 맞게 잘려있는 것과 안 잘린 것이 있습니다. 취향에 맞게 골라 드시면 되고요. 양념장은 알차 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자, 저희는 비빔국수와 부추전, 잔치국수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비빔국수의 모습이고요. 첫 느낌은 와, 양이 엄청 많네 생각이 드시고요. 부추전도 비주얼이 훌륭합니다. 두툼한 두께가 아닌 얇게 붙여서 나옵니다. 잔치국수의 모습인데요. 역시 잔치국수도 양이 엄청 많습니다. 비빔국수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첫입에 깻잎향 같은 향이 확 올라오고요. 정말 차갑습니다. 그리고 양념이 정말 맛있고요. 매운맛은 전혀 못 느꼈고요. 어, 잔치국수는 먹자마자 멸치향이 확 올라옵니다. 어, 리뷰에서도 뜨겁지 않다고 하는데 미지근한 온도였어요. 뜨거웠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약간 아쉽습니다. 확실히 제 입맛에는 잔치국수가 더 맛있었습니다. 김치와 같이 먹으면 그냥 뭐 게임 오버죠. 육수도 진하고 맛집은 맛집입니다. 제가 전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부추전 한번 먹어볼게요. 노릇노릇하니 군침이 흐릅니다. 그냥 맛있습니다. 두께가 얇던 두툼하던 저한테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다 맛있어요. 쌀밥에 전만 있어도 밥 두 공기는 해치울 수 있어요. 부추가 아주 빼곡히 들어간 모습이고요. 또 먹고 싶네요. 편집하면서 보니까 아, 먹는 데 집중하는데요. 비빔국수 양이 너무 많아서 줄지를 않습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면 요리를 남기지 않는데 다 못 먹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비빔국수에 부추전을 올려서 먹으니 더 맛있더라고요. 메뉴에 꽃베개도 있는데 그냥 보통으로만 드세요. 정말 대식가가 아니면 보통으로 충분합니다. 결국에는 비빔국수는 남겼네요. 제 입맛에는 비빔국수보다 잔치국수가 더 맛있었고 국물이 정말 진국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비빔국수가 맛없는 게 아닙니다. 맛있어요. 양이 많을 뿐입니다. 이상 뜀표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